뭐야?
도담이랑 워터 슬라이드를 만들었어요. 아주 물을
와. 아, 제, 저도 볼래요, 저도요.
하나 부어보세요. 아, 여기 계단이 뭔가 이상한데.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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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상하죠?
네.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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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어? <laughs> 그게, 그게 뭐야?
아이고, 잘못 부셨어.
잠깐만. 내가 그걸 없앨게. 내가 그거 없애는 방법 알아. 이거지, 역시.
여기다가 물 부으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도 물 부어볼게요.
여기는 아빠가, 아이고.
아이고. 왜, 왜 안 설치 안 돼? 됐어요. 어떨게요? 오. 오, <laughs> 재밌겠다. 이거 배도, 배도, 아니, 배 타면 더 좋은데.
오,
제가 배, 배 꺼내드릴게요.
네. 엄청 느리네요.
기다려보세요. 네, 저, 저 느려요. 제가 원래 느린 편.
크리에이티브 모드라 그냥 올라갈 수 있어요.
맞아요. 장난이었습니다. 저도 설치할게요. 오.
네.
<laughs> 아, 내가 타. 아빠도 같이 탈 수 있거든? 타봐, 아빠. 어? 아빠 그거 눌러봐. 그 설치하는 거. 설치하는 거 눌러. 설치하는 거 누르고서 가까이 가서 또 설치하는 거.
들었어.
난 못 들었어. 설치한 다음에 설치!
아.
<laughs> 이거는 앞으로 가는 거 누르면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어, 뭐야.
어.
근데 저 아이템 버렸어요. 저 아이템 버렸어요.
배로 거꾸로 올라왔어요.
아, 그래요?
다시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서 이거를 우클릭하면 없어진답니다.
오, 빨라 빨라 빨라.
부술게요. 여기 타.
워터 슬라이드가 너무 짧아서 조금 길게 바꿨어요. 이제 도담이가 타고 출발할 거예요.
아, 여기. 아니, 아빠가 먼저 여기 타세요. 제, 같이 타요.
싫어요? 안 타요? 안 타요.
아, 아.
빨리. 자, 이제 찍고 있어요. 출발해 주세요.
네?
돌아서.
잠깐만요. 이게 뭐야?
운전 좀 잘해요.
<laughs> 완전 제가 잘하는 편이에요.
최고 속도로 어디 바... 아니, 왜 맨 땅으로 가요?
<laughs>
뒤로 내려가네요.
웃기네.
네. 어? 네. 되게 못하네요.
아이고!
빵점, 빵점.
저 아이템 버렸는데요? 저 아이템 버렸는데요?
그런 거는, 그런 거는 안 주워줘요. 알아서 주우세요.
아니요, 주웠는데요? 자,
아빠가 타볼게요. 아빠 타는 거 보세요.
같이 타요.
네.
같이 타요. 같이 탈 수 있어요. 같이 타는 법 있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멈춰봐요.
자,
같이 타요. <laughs> 와, 같이.
좋아요. 이 정도 속도로는 가줘야죠.
어!
갑니다.
<laughs> 저랑 똑같. 와, 대박!
우다다다다다다다다.
와, 완전 대박 나왔었네요. 아유, 잠깐만요.
탔으니까 돈 내요. 돈 내요.
저 나, 나가려고 한,
요금 내야지 왜 그냥 내려요?
아니, 저 저기에다 돈, 돈 넣고 저 왔어요. 저 여기, 여기에다 돈 넣었는데요? 저 요, 여기에다 돈 넣었어요.
네, 은, 은행 계좌로 싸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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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이아몬드 다섯 세트 있어요. 저 많이 탈 거예요.
현금으로 주세요. 현금으로.
네.
어, 부셔버렸어.
죄송합니다.
네, 더 재밌는 거 만들어 볼게요.
없어졌습니다. 네.